안녕 친구들, 다람쥐예요. 이번 시간에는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더블x 6개의 예언에 나온 귀신들을 한 번씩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는 샌드맨입니다.
난 모래바람의 사신 샌드맨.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모래 까마귀들을 조종할 수 있지.
필살기는요?
늦게까지 안 자는 너, 모래시계 안에 가둬버릴 수 있어.
전용 아이템은 모래, 까마귀 깃털, 사신의 결계, 모래 시계네요. 두 번째는 구묘귀.
분노의 발톱을 가지고 있는 난 구묘귀. 야옹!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고양이들을 복주하게 만들 수 있다.
필살기는요?
이기적인 인간들은 내가 쥐로 만들어버린다.
전용 아이템은 고양이 발톱, 고양이 머리띠, 방울 목걸이, 쥐입니다. 세 번째는 악창귀.
난 검은 물속의 포획자 악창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물속을 빠르게 헤엄칠 수 있어.
필살기는요?
하수도 근처를 조심해. 내가 트롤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전용 아이템은요, 맨홀 뚜껑, 수도관, 긴 송곳니, 가죽 비늘입니다. 세 번째는 이무기 전.
마을의 수호신에서 분노한 재앙신으로 이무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난 물의 힘을 빌려 인간을 벌할 수 있다.
필살기는요?
내 거대한 몸을 휘둘러 모든 것을 부숴버리지.
전용 아이템은 길고 가는 수염, 신의 비늘, 파도입니다. 제가 가운데 하나 아이템은 아직 얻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무기 후.
마을의 수호신에서 분노한 재앙신으로 이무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난 물의 힘을 빌려 인간을 벌할 수 있다.
필살기는요?
내 거대한 몸을 휘둘러 모든 것을 부숴버리지.
전용 아이템은 타락한 수염, 타락한 여의주, 타락한 비늘, 거친 파도입니다. 이렇게 보면 제가 아까 이무기 전에서 얻지 못한 건 아마 여의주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야저귀.
난 환영으로 사람들을 유인하는 검은 숲의 지배자 야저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이기적인 사람들을 환영으로 꾀어낼 수 있다.
필살기는요?
지금 내가 보이나? 난 모습을 감췄다가 나타날 수 있다.
전용 아이템은요. 멧돼지 송곳니, 표식, 환영, 검은 숲입니다. 그 다음은 도플갱어.
항아리 속에 사는 사악한 요정 도플갱어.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laughs> 너와 똑같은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어. 필살기는요? 그 어떤 귀신의 능력이라도 다 내 것이 될 수 있다고.
전용 아이템은 현재 하나만 얻었어요. 탐욕 항아리입니다. 마지막으로 벨페고르.
난 인간들의 게으름을 용서할 수 없는 벨페고르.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아이들을 홀리게 하는 나의 휘파람.
필살기는요?
지팡이를 이용한 염력이 내 필살기.
제가 전용 아이템 벨페고르 건 하나도 얻지 못했네요. 자, 이렇게 나온 귀신들을 확인해 봤고요. 합체된 고스트들도 확인해 볼게요. 백의제붑, 악창괭이, 벽슬렌더. 지금까지 합체 귀신 3종이 나왔죠? 먼저 백의제붑,
백이귀와 바알제붑의 합체 귀신 백의제붑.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개인기는 날카로운 손톱을 더욱 날카롭게 가꾸는 것.
필살기는요?
내 날개짓 한 번이면 충격이 어마어마할걸?
전용 아이템 1개를 얻었는데요. 네일 파일이네요. 네일은 손톱 관리하는 거, 그거 맞죠? 자, 두 번째 악창괭이.
악창귀와 양갱이의 합체 귀신 악창괭이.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나는 힘이 아주 세서 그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아.
필살기는요?
근육질 몸과 낫이 달린 꼬리로 공격하는 것이 내 필살기.
네, 전용 아이템은 아직 한 개도 얻지 못했어요. 마지막으로 벽슬렌더.
슬렌더맨과 벽수기의 합체 귀신 벽슬렌더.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내 촉수에 한번 묶이면 도망치기 쉽지 않을걸.
필살기는요?
내 앞에서 불장난은 아니 돼. 물줄기로 다 삼켜버릴 테니.
네, 벽슬렌더도 전용 아이템을 한 개도 못 얻었네요. 지금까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더블x 6개의 예언에 나왔던 신규 귀신들을 한번 만나봤습니다. 즐거운 시간이었으면 좋겠네요. 다람쥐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다음 영상이 궁금한 친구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